나이 들어 쇠약해지신 부모님이 집에 누워 계시거나 수술 후 낫지 않는 관절염, 허리통증 등 질병이 있으시다면 이제는 제대로 쉬셔야 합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러셨어요. 요즘 들어 팔이랑 손가락도 다 다치시고 기침도 잦고 며칠 전에는 어깨 염증 때문에 수술까지 하셨습니다. 정말 큰 수술 빼고는 다 해보신 것 같아요. 연세가 있으셔서 대부분 집에서 쉬는 게 전부이신데 침대에 눕고 기대서 임영웅과 트로트만 보시다 보니 허리는 더 아프고 근육도 점점 빠지셔서 일어나기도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더욱 똑똑하게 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타깝게도 구십팔 퍼센트의 한국 사람들은 부모님들한테 드리는 안마의자나 리클라이너가 비싸면 더 좋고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저희 어머니는 허리와 어깨도 안 좋고 집에 누워 계시는 시간이 많으셔서 민간요법과 좋다는 영양제까지 드시고 계시지만 결국 근본적인 회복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죠. 어른들에겐 혈액순환이 잘 되면 좋으니 그나마 혈액순환을 도와줄 수 있는 안마의자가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유명한 안마의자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첫째, 압박과 이완을 반복해 혈류 개선에 도움을 주고, 둘째, 온열 기능이 있다면 굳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느낌도 있었고, 셋째, 마사지를 받으러 가지 않아도 집에서 편안하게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제 어머니가 쓰실 거니까 사기 전에 얼마나 신중하게 알아봤겠습니까? 많은 제품을 비교하고 고민했지만 결국 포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압력이 상대적으로 강할 수 있어 허리 통증 어르신들에겐 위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목깃이 말려 들어가 숨지시거나 골절로 이어지는 사고 사례도 여러 건 있었습니다. 게다가 소음도 있어서 장시간 사용하면 신경 쓰이거나 이웃의 민폐가 될 수도 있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삼백에서 오백만 원대 너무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그럼 차라리 그냥 직접 만들자. 제작하고 있는 기존 미용 리클라이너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휴식과 회복에 집중한 리클라이너를 만들어 보겠다고요. 그래서 제가 리클라이너를 제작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안정성과 혈액순환에 좋은 백팔십 도 리클라이닝이었습니다.
완전히 눕는 리클라이너는 무게 중심이 탄탄해야 합니다. 설계가 부족하면 기울어지거나 넘어질 수 있고 특히 어르신들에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팔십 도까지 부드럽게 눕히면서도 중심이 안정된 구조를 제작했습니다. 낮잠이 잦은 어르신도 안심할 수 있고 다리와 심장의 높이가 비슷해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듀얼 모터입니다. 대부분 등받이와 발판 하나로 모터를 움직이는데 이러면 각도 조절이 제한되어져 있고 내구성도 떨어집니다. 등받이와 발판을 따로 조절할 수 있는 듀얼 모터로 더 부드럽고 더 정밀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듀얼 모터라 lift up 기능도 가능해 무릎이 불편하신 어르신들도 편하게 일어서거나 앉을 수도 있습니다. 편안함도 내구성도 확실히 다릅니다. 셋째, 가죽입니다. 겉보기엔 다 비슷하지만 인조가죽은 오래되면 약해서 갈라지고 벗겨집니다. 특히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은 더 빨리 망가지죠. 그래서 열과 습기에도 강하고 오래될수록 멋이 나는 천연 가죽으로 고집했습니다. 오 년, 십 년 쓸 소파라면 당연히 제대로 된 소재여야 합니다. 넷째, 허리 지지 쿠션입니다. 허리 통증에 좋은 요추 전만을 유지해 척추의 S자 곡선을 지지해주고 앉아있는 동안 허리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쉴 때도 허리 통증을 예방하고 이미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에게 회복의 시간을 제공할 수 있도록 신경 썼습니다. 마지막은 모두가 생각하지 못할 리모컨입니다. 일반적인 일체형 버튼은 디테일한 조작이 어렵고 특히 어르신들은 위치 찾는 것조차 불편해 하십니다. 그래서 누구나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보호자도 함께 조작이 가능한 길고 간편한 리모컨으로 제작했습니다. 삼사십만 원대 저가형도 가격 대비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부모님이나 어르신들이 자주 사용하기엔 현실적인 한계가 분명합니다. 인조 가죽은 둘째치고 원모터 구조는 쉽게 고장날 수 있고 내구성도 떨어집니다. 무게 자체도 너무 가벼워서 무게 중심이 불안해 몸을 살짝만 앞으로 움직여도 중심을 잃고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부모님도 각자의 집에서 제가 제작한 리클라이너를 쓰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누워서 미스터트롯 보시고, 아버지는 스포츠 보시면서 낮잠 주무시고, 저는 넷플릭스 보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이제는 각자만의 휴식하는 회복 라운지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제작한 제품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뒀습니다. 한번 누워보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 아, 이건 진짜 좀 다르구나 하고요. 하루 대부분을 눕거나 앉아서 보내는 분들에게 리클라이너는 단순한 의자가 아닙니다. 편안한 휴식, 그리고 회복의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제작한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